밀양시 초동면에 위치한 넓은 잔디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마을 앞에 작은 저수지가 있고요. 부산 울산에서 1시간 10분 거리, 창원 김해와 가까운 곳입니다. 마을 뒤로는 산이 있고 지대가 완만한 산자락 아래에 위치합니다. 집 앞으로 탁 트인 경치이고요. 대지 210평에 2층 주택 27평이 있고요. 2012년 5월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조 주택입니다. 1층에 방 3개에 주방 겸 거실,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2층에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집 옆으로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 정자가 있고 넉넉한 크기의 터밭이 있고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상공에서 본 주택 경계와 주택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택 경계는 이렇게 울타리가 다 쳐져 있습니다. 네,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부분이 주택 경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대문이 있고요. 들어오는 도로는 이렇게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폭이 약 4m 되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네, 마을 앞에 작은 저수지가 있고 마을 뒤로는 산이 있는 경치이고요. 지대가 완만한 산자락 아래 위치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 옆에도 이렇게 산이 있고요. 네, 집 앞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경치가 있습니다. 앞에 막혀 있지 않고 트여 있고요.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이고 토지 면적은 210평이고요. 2층 주택 27평이 있습니다. 예, 이 주택이고 주택 1층에는 방이 3개 있고 방이 3개라서 주방 거실이 조금 좁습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있고요. 2층에 다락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집 옆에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요. 그리고 정자가 있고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연료비가 절감이 됩니다. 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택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이 주택 터가 좀 넓습니다. 땅 면적이 210평입니다. 대지 면적이 210평이라 터가 조금 넓은 집이고요. 주택은 조금 이따 보고 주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이렇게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도로는 이렇게 차가 올라오는, 충분히 올라오는 도로이고요. 이 도로로 해서 계속 올라가면은 위에 산 밑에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이 있고 마을 가는 쪽이고요. 그리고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라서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넓은 도로이고요. 우리 집 경계로 해서 이렇게 울타리가 다 쳐져 있습니다. 울타리가 다 되어 있고요. 네, 대문에서 들어오시면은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연료비가 절감이 되는 주택이고요. 주택은 2층 복층형 주택입니다. 1층이 24평이고 2층이 3.3평이고요. 방은 1층에 2개 있고 2층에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집에서 보는 이렇게 저 멀리 조그마한 저수지도 하나 보이고요. 탁 트인 전망에 옆쪽으로는 산이 있고 마을 뒤로도 산이 있고, 네, 집이 있는 위치는 좋습니다. 위치가 좋고요. 정원수가 심어져 있고 잔디 마당이 있고 잘 가꾸어진 정원이 있고요. 정원수 유실수가 있는 마당입니다. 이곳도 지금 넝쿨 과일을 심어서 이렇게 그늘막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옛날 그 강아지가 있던 집 같습니다. 강아지 집이고 강아지 집도 저렇게 그늘로 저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 정자가 있습니다. 정자가 한 동이 있고, 네, 그리고 정자 옆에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 옆으로는, 옆과 뒤로는 지금 산입니다. 산이 이렇게 있고요. 정원수와 유실수가 있는 마당과 잔디 마당이 있고 마당 한켠에 텃밭과 정자가 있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고요. 네, 대지 면적은 210평이고 집 옆으로 이렇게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은 2012년 5월 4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주택이고요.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 우리 집에서 보는 경치 한번 다시 볼까요? 이렇게 탁 트인 전망에 멀리 조그마한 저수지가 보이는 경치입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신발장이 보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방이 하나 있고요. 이곳이 거실 겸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 겸 주방 공간이고 안쪽에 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네, 1층에 방이 3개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저 안쪽에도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방이 있고 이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이 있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고 그리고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방이 큰 방, 제법 큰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자녀들 방으로 쓰는 방 같습니다. 지금 책상이 있고 침대가 두 개 있는데요. 이 방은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 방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화장실이 1층에 하나 있는데요. 1층에 하나 있는데 다용도실에 이렇게 변기를 하나 두셨습니다. 네, 세탁기는 지금 싱크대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취사는 인덕션을 사용하셨네요. 주방과 거실은 넓지 않습니다. 네, 지금 1층 면적이 24평인데 보통 2층 집이 단층 24평보다는 좀 좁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계단실이 빠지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여기가 거실 겸 주방이고 우측에 방이 있고 좌측에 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이곳은 화장실이고요. 2층에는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복층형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공간은 아이들 놀이방이나 취미 공간, 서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집은 이렇게 물건을 창고처럼 이렇게 쓰고 계시네요. 예, 다락방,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락방입니다. 네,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습니다. 토지 면적은 210평이고 주택 면적은 27.3평입니다. 2012년 5월 4일 사용 승인된 주택인데요. 주택은 내가 들어가 보니까 조금 오시는 분이 관리를 조금 더 하셔야 됩니다. 이 주택이 지은 지가 오래된 집이 아닌데 관리만 잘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집도 예쁘게 이렇게 지으셨는데 조금 내부 쪽에 조금 오셔서 손도 조금 보고 관리만 잘하면 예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연료비가 절감되는 주택이고요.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 마당 한켠에 정자와 터밭이 있습니다. 우리 집 옆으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탁 트인 전망에 저수지가 보이는 경치의 주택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